아, 오늘 늦었네. 차가 많이 막혔어? 나? 나도 막 이제 회사에서 끝나가지고 그냥 수트도 못 갈아입고 왔어. 미용실? 아, 머리 웨이브 했구나. 잘 안 어울리냐고?
오, 개 잘 어울려. 겁나 잘 어울려. 대박, 미쳤다, 미쳤어.
아니야. 너야 뭐 다 잘 어울리지. <laughs> 왜 그래? 나 이런 거 잘 표현 못하는 거 알잖아. 낯간지러운 말을 잘 못한다니까. 진짜 잘 어울려.
단발했을 땐 진짜 귀여웠었는데 지금은 완전 성숙해 보이잖아. 아, 갭 차이 미쳤다, 미쳤어.
지난번에 단발했을 때도 잘 어울렸고, 지금 머리 길러서 웨이브 준 것도 잘 어울렸고. 또 뭐가 달라졌냐고?
네일 아트도 바뀌고 신발도 바뀌고 아이섀도우 바뀌었나? 브라운에서 핑크톤으로 바뀐 것 같은데. 아, 몰라.
어...
다 이쁜데 뭐 모른다 그래야지.
잘 모르겠네? 아, 염색도 했구나.
아이씨, 카페 조명이 어두워서 몰랐잖아. 왜 여긴 이렇게 쓸데없이 인테리어를 어둡게 만든 거야, 짜증나게.
<laughs> 미안. 카페 조명이 너무 어두워가지고 염색을 한 게 잘 안 보였어. 왜 그래? 기분이 좀 안 좋아 보이는데? 혹시 미용실에서 무슨 일 있었어? 나? 나 때문에? 왜? 내가 혹시 무슨 실수했어? 너한테 관심이 없냐니. 그게 무슨 소리야. 아니야. 염색한 건 진짜 카페 조명 때문에 잘 티가 안 났던 거고. 머리 웨이브한 거 진짜 잘 어울려. 왜 이게 빈말 같아 보여? 난 진짜 진심인데. 무슨 소리야, 그게. 나 진짜 너한테 관심 많아. 그것도 아주 많이. 근데 그렇게 말해주면 좀 서운해? 왜 그렇게 느낀 건데? 응?
아니, 뭐가 성의가 없는 거야. 나 진짜 진심인데 왜? 어디 갈라 그래? 우리 이제 막 만났는데. 화가 왜 났는지, 왜 내가 진심이 아니라고 생각했는지, 아니면 왜 관심이 없다고 생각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가지 말고 대화로 풀어보면 안 될까? 헤어져? 왜 그래? 나 빈말한 적 없어. 관심 없는 것도 아니고. 그냥, 그냥 너도 알다시피 내가 이런 표현 자체도 서툴고 그래서. 가지 마. 가지 마. 왜 이렇게 갑작스럽게 굴어? 헤어지자는 말이 그렇게 쉬워? 아직도 내가 빈말하는 것 같다고? 내가 말하는 게 다 그냥 형식치레로 말하는 것 같아? 연기하는 것 같고. 하, 무슨 다 말도 안 되는 답답한 말이야, 그게. 내가 진심이고 그게 맞다는데 왜 도대체 그게 빈말이라고 생각하냐고. 확신을 달라고? 하, 자꾸 이렇게 막무가내로 굴면 나도 이성적이게 말을 할 수가 없어. 너 거기 안 서? 내가 관심이 없긴 뭐가 없어. 너 머리만 바꾼 거 아니잖아. 너 네일 아트도 바꿨네. 맨날 비즈 박아주는 거기서 바꿨다가 한번 네가 박은 비즈 손 이거 봐, 이거 막 이렇게 막 쓸려가지고 앞으로 손가락에 비즈 박으면 안 되겠다고 그래서 바꿨네. 지난번에 한 거 핑크색에 블링블링하게 반짝이도 바르더니 오늘은 그냥 아쿠아마린, 그것도 무광으로. 이것만 바꿨어? 신발은 또 왜 구두로 신고 왔는데? 구두 신으면 발목 아프다면서. 이게 구두굽이 높으니까 관절에 안 좋다고. 관절에. 나중에 결혼해서 디스크 걸리면 내가 니 업고 다녀야 돼, 알아? 그뿐만인 줄 알아? 너 아이섀도우도 바꿨잖아. 맨날 딥 브라운으로 하고 다니다가 오늘은 로즈핑크로 했네. 지난번에 에뛰드하우스 앞에 지나가면서 포스터에 붙은 아이돌 사진 보면서 요즘은 저런 핑크가 유행인가 보구나 하더니 오늘 오랜만에 데이트라서 엄청 차려입고 왔지? 너만 차려입고 온 거 아니야. 나 오늘 사실 회사 안 갔어. 오늘 너랑 갈만한 거 리스트 쫙 뽑아가면서 어디서 뭐라고 무슨 말을 할지 완벽하게 코스 짜서 제대로 보여주려고 휴가 내고 종일 여기 신논현을 돌아다녔어. 근데 왜 슈트를 입고 왔는지 알아? 내가 슈트 입고 오는 게 제일 멋있다면서 아침부터 이거 입고 돌아다니니까 가게 사장님들이 나 세일즈맨인 줄 알고 쫓아내던 사장님도 있더라.
여기 카페는 네가 그토록 좋아하는 아인슈페너 맛집이고, 커피 마시고 다음에 갈 곳은 네가 먹어보고 싶었다고 했었던 토마호크 스테이크 맛집이고, 그거 먹고 또 갈 호텔은 네가 언제 한 번쯤 저기 스카이 라운지에서 샴페인 마셔보고 싶다고 했잖아. 그 호텔 스카이 라운지까지 예약했었다고. 왜? 오늘이 우리 일 주년이니까. 근데 왜 내가 니한테 관심이 없어? 나 관심 많아. 엄청 많아. 근데 왜 안 믿어줘? 연기하는 거냐고? 어, 맞아. 나 연기해. 근데 네가 네가 소개팅 했을 때 무뚝뚝하고 말수는 없는데 그런듯하게 알아주는 남자가 이상형이라면서 그에 맞춰서 연기하는 거? 할 수 있다면 해야지. 네 취향이라는데. 근데 왜 그거 다 맞춰서 잘하고 있는데 이번엔 진심이 아니래? 왜? 왜 관심이 없대? 왜? 왜? 내가 오늘 하루를 완벽하게 만들려고 얼마나 노력했는데. 이뻐! 이쁘다고! 머리가 길던 짧던 그건 그거 나름대로 어울린다고! 이쁘다고 말하고 싶어서 미치겠는데 컨셉 잡느라 말을 못했다고! 근데 왜 헤어지냐고 하냐고. 너는 왜 내가 슈트 입고 머리 왁스까지 바르고 데이트 코스 다 잡고 향수도 뿌리고 커플링 준비한 것도 못 알아주냐고. 나 이제 컨셉질 안 해. 무뚝뚝하고 그런 거 안 해. 이게 뭐야. 미안하다. 빨리 취소하고 안 안아주라고. 빨리 취소해. 빨리 퇴퇴퇴하라고. 아, 짜증나. 다 망쳤어. 몰라. 나 갈 거야.